해체 수준으로 혁신한다더니 그들은 또 해먹었다. 뭐 제가 어디라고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은 뭐 확실하게 저는 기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LH 말하는 거예요. LH. 이게 2년 전에 LH가 내놓은 혁신 아니었습니다. 퇴직자 재취업 제한 대상 확대. 이게 확대인데 얼마나 확대한다고 안 나와 있죠? 겨우 말입니다. 2년 전에 이런 혁신안을 내놨지만 겨우 말입니다. 퇴직자의 5%만 재취업 제한 대상으로 대상을 삼았다고 합니다. 예, 여기다 두 번째, 퇴직자 취업기업 수의계약 금지. 거짓말했죠. 수의계약이 엄청나게 많았죠. 예. 그리고 퇴직자 LH 사무실 출입 금지. 예, 밖에서 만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밖에서. 아니 2년 전에도 말입니다. LH 한국토지주택공사는 3기 신도시를 지정하는 과정에서 미리 이들은 그 정보를, 개발 정보를 알아서 미리 사놓고 거기다가 나무를 심어놔서 그 땅의 가치를 더 올려서 보상을 더 많이 받으려고 하고 그야말로 온갖 부패를 일삼았거든요. 그것 때문에 국민들의 분노가 극에 달했었어요. 예. 그런데 그때 조사도 사실 뭐 1,500명을 가동을 했다느니 2,000명을 가동을 했다느니 다 헛소리였고요. 국민들의 여론만 잠재우려고 예, 그렇게 조사를 하는 시늉만 했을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예, 해체 수준의 혁신안을 낸다더니 지금 똑같은 일이 똑같이 터졌습니다. 참 이런 것을 보면 예, 결국 말입니다. 우리나라는요, 법과 원칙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우리나라는 이게 예, 여론만 비켜가면 남의 눈에 제대로 보이지만 않으면 언젠가는 드러날 일인데도 마구마구 해먹는다. 해먹는다. 예, 그런 생각을 저는 솔직히 지울 수가 없습니다. 실제 말입니다. 해체 수준의 혁신을 한다고 해놓고 말입니다. 지금 LH 발주 중에 수의계약 건수가 여러분 보세요. 537건 중에 말입니다. LH 출신을 영입한 47개 업체 수주 건수가 55.3%에 달합니다. 297건. 또 다 해먹었잖아요. 또 다 해먹었잖아요.
참 안타깝죠. 진짜 안타깝습니다. 지금 다시 말입니다. LH는요. 예, 지금 반카르텔 공정건설 추진본부를 만들어서 예, 혁신하고자 한다고 이야기해요. 하하하하. 저는 이거를 보니까요. 또 쇼하고 앉았네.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또 쇼하고 앉았네. 이게 예, 여론의 빗발이 치면 그때뿐이고요. 또 여론이 돌아가면 또 해먹는 구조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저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LH의 고질적인 병폐, 이거 전관예우 끊지를 않고 있잖아요. 이게 LH에 들어가면 말입니다. 들어가는 순간 그때부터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죠? 언젠가는 뭐 이게 배치가 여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하면서 이런 이권을 개입하는 곳, 또 개발 정보를 미리 아는 곳, 이런 곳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당장 말입니다. 내가 아니다고 하더라도, 내 가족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누군가를 통해서 이런 일을 한다는 자체가 솔직히 예, 안타깝다는 생각 저는 진짜 많이 합니다. 도대체 우리 국민은 어디까지 믿어야 되는 걸까요? LH 여러분도 알다시피 부채만 하더라도 엄청납니다. 부채 보세요. 2022년 기준으로 218.7%예요. 민간기업이 이미 망했어요. 예. 그 규모 금액도 보면 146조 6,200억 원이나 됩니다. 146조에 146조. 2019년에 126조 6,800억까지 줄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2020년부터 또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129조 7,500억으로 늘어나지요. 2021년에는요. 138조 8,900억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는 146조 6,200억까지 늘었어요. 아니, 예, 회사의 경영 상태는 지금 보지도 않고 말입니다. 해먹기에 바쁘니 이게 뭐 나라 회사 경영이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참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요. 너무 안타깝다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도대체 우리나라의 원칙은 어디 있고요? 법은 어디 있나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예, 가치관은 어디에 있나요? 도대체 모르겠어요. 돈에 있나요? 그냥 해먹으면 되는 거예요. 해먹으면.
이러면 공사 가지 말아야죠. 공무원 하지 말아야죠. 저는 선량한 우리 공사에서 일하시는 분들, 사명감을 가지고 공무원이 되신 분들, 참 이런 분들 생각을 하면 이렇게 해먹는 사람들 안타깝게 거지없습니다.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말로만 국민들을 우롱하고 쇼만 하지 말고요. 끼리끼리 해먹지 말고요. 제발 국민들의 진정성이 뭔지, 이게 반드시 준비를 해 가야 됩니다. 지금처럼 이대로 가면요, 나라가 이제는요 꼴이 말이 아니게 됩니다. 참 저는 시장을 볼 때마다 느끼는데 결국 LH의 저 부패 카르텔이 우리 경제도 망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까지 해봅니다. 제발 대한민국인은 대한민국 다워야 된다. 그 말씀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